현대아울렛 H키친 대전점 김도형 점장입니다. 현재 저희 H키친 대전점 직원들과 함께 유성구에 있는 지역 아동센터에서 음식 나눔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맨 처음에는 저하고 이제 저희 직원들하고 좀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어떻게 좀 가까워질까라고 좀 구상을 좀 했었고요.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좀 마련이 돼서 한두 명씩 이제 좀 진행을 하다가 이제 현재 한 일곱 명이서 봉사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얘들 아니야.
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.
어. 아, 진짜? 이야. 삼촌이 더 맛있게 음식 해줘야 되겠네. 음. 아이들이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그 음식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좀 써야 되고, 이게 과연 아이들이 맛있어 할까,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생소한 자리다 보니까 괜찮을까? 어, 잘 맛있게 먹을까? 그런 좀 걱정 반, 기대 반. 많이 먹어. 자, 만두 더 먹을 사람 손. 아, 기다려. 배달을 해줄게. 아, 먹고 싶은 만큼? 몇 개? 두 개? 세 개? 어, 세 개. 자, 하나는 삼촌 사랑이고, 하나 더 먹어. 근데 다행히 갔을 때 어, 아이들이 좀 밝은 모습으로 항상 오시고, 어, 감사하다. 그리고 다음에 또 와서 더 맛있는 음식을 해달라. 그런 이제 호응이 좋아서 계속 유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실제로도 많이 좋아하고요. 더 먹고 싶다고 식판을 들고 오는 어린이들도 있고요. 더 줘? 어, 종국아, 면 좀 더 삶아야 되겠어, 다.
가라. <laughs> 가라고 하면 정신없긴 한데 아, 애들 또 잘 먹으니까 그런 모습 보면 뿌듯하기도 하고.
정신없어. 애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기쁘죠, 그냥. 웃음이 나오잖아요.
다음에 좀 더 해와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.
애들이 기다리고 있어요, 진짜. 한 달에 한 번씩 특식처럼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고.
음.
네, 저희가 나가서 이렇게 많은 인원이 사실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와서 직접 해주시니까 아이들한테 정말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
제일 맛있는 게 짜장면이요. <laughs>
먹다가 울던 아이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왜 우냐고 이제 물어보니까 케사디아 이런 거는 좀 잘 접하지 못하 보니까 처음 먹어본 음식이고 어, 나중에도 계속 먹고 싶은 음식이라 어, 눈물 흘렸다라고 얘기했을 때 뭉클했죠. 저희 아들이 저한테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음식을 만드는 사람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야, 아빠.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우리 아들도 저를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데 어, 다른 어린이들한테도 이런 음식을 좀 제공을 해줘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예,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. 어, 특별한 목표는 따로 가지고 있는 건 없고요. 어, 올해와 같이 꾸준히 아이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저희 직원들과 함께 재밌게 좀 제공을 해주고 싶습니다. 오! 어, 빠이빠이, 빠이빠이. 안녕. 그래. 안녕. 안녕. 다음에 봐. 아이고, 고생들 했네. 고생들 했어. <laughs> 어, 우선 저를 믿고 따라와주는 H키친 대전점 전 직원들한테 감사하고요. 알리고 시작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진행하는 걸 알게 됐을 때 도움을 많이 주신 본사 사장님 이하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